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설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이제 뭐 차례를 지내신 분들은 차례 지내셨을 거고 이제 거의 다 끝나셨겠죠. 이제 지내시고 식사들 하고 가족들하고 좀 화목한 시간 보내고 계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도 오늘 이제 그 친가 쪽은 이제 뭐 형수님이 이제 연세가 되시고 그래서 이제 힘드셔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절에다 모셨어요. 우리 뭐 조상님들을 이제 절에다 모셔가지고 거기서 제사를 이제 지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사실은 이제 오늘은 저는 집에서 처가집 장인 장모님 제사를 지냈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처남이 이제 세상을 뜨셨어요. 그러니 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우리 마누라가 장녀니까 그래도 장녀가 지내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또 지내는 게 또 마음이 편해요. 장인 장모님 돌아가셨는데 그건 뭐 누가 제사도 안 챙기고 그러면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딸 자식이 지금 내일 있는데 우리 마누라가 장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맏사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 집사람하고 나하고 이제 음식 준비하고 청소하고 깨끗이 해서 아침에 제사를 좀, 그 설 차례를 좀 지내드렸어요. 그래 마음이 참 편하네요 오늘. 평소에도 이제 그 전에 이제 우리 장모님 살아 계실 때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남이 나하고 동갑이었었는데 먼저 세상을 떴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모님이 나 죽으면 이제 내 재산은 누가 지내니? 이제 막 그렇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때도. 그래서 이제 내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딸들 있고 저기 사위들 있는데 뭐 누가 지내면 되지 왜 걱정을 하시냐고. 근데 장모님 이제 세상 뜨면 이제 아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제사도 못 지내고 이제 그럴 줄 알았었던 모양이에요. <laughs> 그래서 내가 살아기 생전에 했어요. 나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가 다 지내드릴 거라고. 예. 근데 오늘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몇 년째 제사를 지내고 있는 거죠. 장인은 이제 꽤 됐었어요. 장모님도 벌써 돌아간 지가 한 2년 되셨나요? 이제 3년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이 제사를 지내고 나면은 이렇게 차례를 좀 지내드리고 그러면은 마음이 편해요. 저 지난주에는 이제 그 산소에 갔다 왔습니다. 이제, 그 장인 장모님은 이제 그 수목장, 그 납골당은 아니고 이제 그 수목장이라 그러죠. 저쪽에 그 용인 쪽에 수목장에다가 모셨어요. 그래서 이제 딸들하고 음식도 해가지고 와서 인사드리고 왔어요. 이제 근데 이제 오늘은 저희 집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마누라하고 저 제사를 지냈습니다. 오늘 차례를 좀 지냈는데 지내고 나니까 마음이 진짜 편하네요, 진짜. 그게 좀 노인네들이 그렇게 좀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 제사도 못 지내고 뭐 누가 책임질 사람도 없고 그런 거를 굉장히 걱정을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해드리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요. <laughs> 먹고 싶, 우리 조금만 좀 수고만 하면 되잖아요. 좀 음식 좀 사다가 좀 전도 좀 부치고 그래서 이제 제사를 지내면 되는데 뭐 요새 젊은 친구들은 점점 이제 그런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 뭐 제사도 안 지내고 대충 이제 뭐 그냥 하고서 여행들 가시고 그러는 분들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구정이나 설이 저 구정, 설 뭐 저 추석 같은 게 점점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매장 해놔도 이제 뭐 누가 그 산소에 가서 벌초하고 그런 것도 점점 힘들어지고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납골당 해놓을 그 뭐 몇 대가 지나면 누가 이제 그 관리도 힘들고 이제 그런 시대가 자꾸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우리 아이한테 뭐 미리 얘기를 해놔요. 아빠는 대우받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그냥 아빠 저기 세상 뜨면은 화장해가지고 아빠는 산 좋아하니까 저 산에 그 좀 뿌려놓고 나무 잎을 덮어놓고 아빠 술 좋아하니까 아, 막걸리 한 서너 병만 거기다 쏟아놔라. 1년에 한 번만 와서 아빠 그 막걸리 좋아하니까 막걸리 그 한 병씩만 한두 병만 좀 뿌려주고 가라. <laughs> 그렇게 농담을 합니다. 지금 농담 비슷하게. 근데 뭐 난 또 그러길 바래요. 나는 뭐 이렇게 죽어서도 뭐 다시 한테 대우받고 그러실 상관없어요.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그걸 끝나는 거지 뭐. 아, 그 저는 그 산에 이렇게 뿌려주면은 산에 내가 막 훨훨 날아다닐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땅 속에 들어가는 건 싫어요. 그냥 바깥에 있는 게 좋아요. 그냥 나는 그래서 우리 아이 보고 그래요. 아빠는 그 흙 덮지 마라. 그냥 나무 잎으로 덮어놓으라. 그러면 아빠 이제 훨훨 이렇게 날아다닐 테니까 <laughs> 답답해서 아빠는 못 산다. <laughs> 농담으로 그럽니다. 아이고 그래도 참 언제 오늘 이제 명절 설 명절 이제 다 해서 지금 밥 떡국 끓여서 먹고 이제 지금 처제들하고 동서들이 온대요. 저희가 이제 맞으니까 우리 집으로 오라래요. 우리 집은 그렇게 형제들이 자꾸 만나야지 안 만나면 멀어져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남이 돼요. 형제들도. 그래서 내가 우리 말하고 항상 그래 힘들어도 동생들 불러서 같이 밥 먹고 그렇게 자꾸 자주 만나라. 만나야지 제가 형제지. 안 만나면 이웃 사촌만도 못해 형제들이요. 이리 이웃 사촌들이 더 가까워요. 형제들 안 만나잖아. 부모님 돌아가잖아요. 점점 멀어져요. 그래서 우리 친가 쪽도 지금 누님들하고 형님들 또 그 가까운 저 그 우리 저 고종사촌 누나 있어요. 그분도 이제 혼자시니까 꼭 참석을 시켜요. 그래서 저 형수들 다 해서 이제 식당에 모여서 한 3개월에 한 번씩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식당에서 밥 먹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얼굴을 한번 보자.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도 부모님 다 돌아가셨잖아요. 만날 새가 없어요. 또 저기 뭐 제사도 안 지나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법으로도 만나야죠. 그래야 그 형제들이 또 얼굴 한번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번 저 동생들 오라 그랬죠. 그랬더니 동생들 지금 좀 있으면 올 거예요. 이제 처제들하고 동서들하고 이제 와요. 그리고 술 한잔 먹고 이제 그래야죠 이제. 예. 근데 저는 그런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내가 또 맞이를 데리고 갔는지도 모르지만은 저는 이렇게 누구 사람 오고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뭐 어떤 사람도 사람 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근데 저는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사람 참 좋아합니다, 저는. 또 같이 술 한잔 먹고 제가 또 술을 <laughs> 술 좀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살찐 것도 술살입니다. 그 저기 맥주를 이렇게 좋아합니다. 맥주를 참 많이 먹어요. <laughs> 제가 독한 술을 잘 안 먹어요. 왜냐하면 그 간 다칠까봐. 그런 이제 간에 이제 해독 잘 안 되잖아요. 독한 술들은. 그래서 뭐 양주라든가 잘 안 먹습니다. 그런 거는 저 맥주 약한 거 그런 걸 좀 먹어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일 끝나고 와서 맥주를 캔맥주 한두 개를 꼭 먹어요. 그게 이제 살이 되는 거죠. 저녁에 들어와서 이제 그것도 안주 먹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술은 꼭 안주하고 같이 잡수세요. 그냥 살찌더라도 그 빈속에 먹는 사람들 보면 나중에 그 문제가 돼요. 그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깡소주 드시는 분들 있어요. 절대는 그러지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깡소주 절대 안 먹어요. 소주는 안, 저는 저기 삼겹살이나 이런 거 없으면 안 먹어요. 절대. 그 저기 해독이 안 되거든요. 그 소주 빈속에 먹으면 큰일 나요. <laughs> 술 좋아하시는 분들 그거 안주 꼭 챙겨서 잡수세요. 그 장기에서 잡숴야지. 그리고 그 살찌면은 좀 뭐 다른 방법으로 빼는 분들에도 깡소주 먹는 거, 제가 아는 그 친구도 깡소주만 이렇게 먹던 있는 녀석이 세상을 떴어요. <laughs> 그런 친구 하나 있습니다. 네, 2년 전에. 예. 뭐 저는 술 많이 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뭐 누구같이 중독자 같이 그렇게 먹는 건 아니고 그냥 애주가죠, 애주가게. 술을 좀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우리 마누라한테 맨날 구박을 먹잖아요. 그 술 때문에. 근데 술 먹고 누구한테 뭐 실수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술을 이렇게 즐겁게 마시죠. 술은 이렇게 그 우울해서 마시면 안 돼요. 그러면 독이 되거든요. 저는 항상 우울할 때는 안 먹어요. 술을 즐겁게, 즐거운 기분에 술을 먹어야 그 해독도 잘 됩니다. 저기 우울한 날 술 먹으면요, 그건 아주 안 좋답니다. 그 사람 우울하다고 술 막 퍼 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독이 된대요. 그래서 그런 날은 술을 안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래도 저기 기분 좋을 때, 술은 기분 좋을 때 먹으세요. 그래야 이렇게 막 우울하고 집안, 자기가 기분이 우울한 상태에서 먹으면은 그게 독이 된답니다. 해독도 안 되고. <laughs> 아, 진짜 이제 오늘 구정 제가 이제 한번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옛날에 이제 저희 어려서는 지금 그런 풍습이 다 없어졌어요. 그 우리 어려서는 저 동네가 한 80가구 됐는데 참 어른들한테 서로 그 세배를 다녔어요. 지금은 그런 게 다 없어졌죠. 그런 풍습이. 네. 참 그때는 설 나왔었어요. 정말 집집마다 가면 이제 너 어르신들한테 저기 세배하고 거기서 또 음식 내주면 음식 먹고 또 친구들하고 또 그때는 그 연 날리는 게 있었어요. 가오리 연하고 방패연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그 저 보리밭에서 그걸 이렇게 연을 날려요. 그러면 아주 잘 날려죠, 그게. 그때는 날씨도 추웠습니다. 지금은 아주 오늘 이 서울날은 올해 윤달이 껴서 작년에 윤달이 껴서 그랬나요? 굉장히 덥네요, 지금은.
옛날에는 아주 무지 추웠습니다. 그땐 또 옷이나 뭐 변변치 옷도 없었어요. 그때는 뭐 구정 때 되면 엄마가 이제 그 세타 한 장 사줍니다. 세타. 근데 그게 전부예요. 잠바가 어디 있습니까? 잠바가. 잠바는 부잣집 애들이나 입는 거고, 그때는 이제 세타 한 장. 유일하게 세타 한 장 얻어 입는 게 구정날, 그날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양말은 어떤 색깔을 좋아하냐면 자주색 양말을 좋아했어요. 남자놈인데 왜 자주색깔 그 양말을 좋아하는지 엄마 아빠가 향해 갖고 자주색 양말을 그 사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꼭 그걸 신었어요. 제가 기억에 보면은. 그래서 이제 세타 그거 입고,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바깥에 나가서 그때는 춥지도 몰랐어요. 뛰어놀고 막 그냥 그 연날리고 또 자치기. 아마 시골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치기라는 거, 자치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때는 이제 그 척사대 그 윷놀이. 그때는 동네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뭐 삽도 주고 무슨 농기구도 주고 그릇도 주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아주 그때는 참 나는 그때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풍습이 전혀 없잖아요. 그때는 하루 종일 먹고 또 그렇게 즐기고 그랬습니다. 그때는 이제 옷도들 1년에 한 번 그렇게 깨끗한 옷도 입잖아요. 어머니가 그 아마 이제 그때는 이제 그 구정 전에, 한 보름 전에 벌써 가서 시장 다 봐요. 옷도 사오고 양말 뭐 이런 거 다 사. 그때 유일하게 한번 옷도 얻어 입습니다. 시골에 뭐 옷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는. 그때 한번 입으면 이제 1년 내내 입는 거죠. 그거 가지고. 양말도 빵꾸 날 때까지 신는 거고. 그때는 양말을 빵꾸 난다 버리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들 다 기워줬어요. 그거를 또. 그럼 이제 그거 입는 거죠. 그거 신고요. 그때 그제 이제 처음에 이제 면 양말이 나오다가 그 전에 또 이제 나이롱 양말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 나이롱 양말은 또 빵꾸가 잘 나요. 그냥 불에 한번 대면 빵꾸 뻥 나거든요. 그것도 기워서 신었어요. 그냥 이렇게 기워서 신고. 아이고, 참 옛날, 참, 그래도 그때는 가난하게 살았어도 난 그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참 그때는 뭐 이렇게 좀 사는 뭐 그런 것 같은 저 같았었는데 지금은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 너무 삭막해 사는 게. 오늘도 지금 이렇게 구정날이지만은 구정 분위기가 전혀 안 나요. 설날 분위기도 안 나고 어제도 제가 일을 하면서 이 저 바깥의 분위기를 봐도 설날인지 이게 뭔지 아주 분위기가 썰렁하고 그렇더라고요. 무슨 설 기분이 전혀 안 납니다 이제. 그리고 그 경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제도 저도 일을 했지만은 아 진짜 작년보다 더 뭐 못한 것 같아요. 수입이 하루 수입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작년보다도. 작년엔 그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와 정말 수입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저께는 1시간 정도 또 땡겨서 들어온 것 같아요. 저는 뭐 일찍 뭐 사람도 없는데 뭐 일할 필요가 뭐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찍 들어왔죠. 들어와 차 닦고 들어와서 이제 예, 집에 와서 또 예, 어저께 또 그 맥주 사왔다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 또 구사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 또 맥주를 한 잔 먹고 잤죠. 이제 그 페트병을 하나 다 먹고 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누라 또 조금 혼나요. 또 이렇게 그 술 먹는다고. <laughs> 저는 그 맥주를 그렇게 좋아하니까 어저께도 이제 그 페트병 하나 사가 들어와가지고 먹다 먹다 보니까 한 3분의 2 정도를 먹은 거야 그냥. 그게 최죠 그게.
그래서 다 아침에 일어나면 또 우리 와이프한테 이제 혼나는 거죠 또. 이제 나이 먹으니까요. 이제 마누라 잔소리가 이제 자장가가 되는 거예요. 참 이게 부부가 살다 보니까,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제 뭐 그냥 이제 친구가 되는 것 같아요. 친구. 그냥. 또 마누라 자장가, 잔소리 자장가 삼아서 살게 되고요. <laughs> 또 오늘도 이제 그래서 이제 제사 지내고 나서 이제 지금 뭐 지금 그 거의 다 이제 설거지 다 해놓고 이제 지금 이제 처제도 올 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맞아서 그래도 뭐 동서도 처제들이라도 와준다니까 참 좋네요. 이렇게. 저는 사람을 참 좋아하니까요. 그래서 와서 또 술 한잔 같이 먹어야죠 또 오늘. <laughs> 사실 이제 우리 오늘 또 형님들한테도 다 전화 드렸어요. 형님들한테 다 전화 드리고 우리 형제들도 다 건강하세요. 뭐 형제들 분들도 이제 8남매 있었는데 벌써 이제 세 명은 벌써 세상을 떠나가셨네요, 벌써. 그래도 이제 나머지 분들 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이제. 그래서 이제 올해 저는 이제 참 하나 바람이 꼭 있는데 이제 그거 하나 그게 안 이루어져요. 그거 참 제일 내가 살면서 제일 안 되는 것이 그거 하나여서 한 가지가 안 돼요, 지금. 자식 문제. 자식 문제가 답이 없어요. 정말 나는 내가 내 구정날이 설날 오늘 제살 지내면서 장인장모님 조상님들한테 빌었어요. 제발 좀 우리 저 아이 좀 어떻게 해. 올해는 어떻게 좀 해서 좀 결혼해서 좀 나가서 지나든 좀 재밌게 좀 살게 좀 해달라고요. 이제 나이가 이제 많이 먹은 애를 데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부담스러워요, 이제는. 예, 나이가 뭐 이제 40 다 된 애를 데리고 있으려니까. <laughs> 이제 지가 독립해서 나가야 될 그럴 나이인데. 예. 아, 이제 올해는 제발 그 소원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하여튼 그 설 명절, 오늘 이제 그 친지들하고 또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지금 이제 우리 동서가 지금 문자가 오네요. 12시 반에 도착한다고요? <laughs> 이제 오면은 우리 막내 동서가 또 그 애가 그 참 우리 집안도 보면은 그렇게 참 분위기에 맞게 들어와요. 둘째 동서는 둘째 동서에 맞게, 또 셋째는 셋째, 그 막내는 또 막내답게 아주 또 잘해요. 그 분위기, 그 자기 분위기에 맞게 그 역할을 잘해요. 저는 이제 저 친가 쪽에서 막내고, 처가 쪽에서는 또 제가 맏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참 역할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저걸 해요. 격식 갖추지 않고 그냥 뭐 편하게 대해줍니다. 우리 동서들한테. 그건 뭐 내가 무게 잡고 뭐 그런 거 싫어요. 같이 즐기고 같이 뭐 술도 같이 마시고, 예, 그렇게 우리는 이제, 예, 살고 있어요. 저 우리 처갓집 쪽은. 근데 우리 막내 동서가 아주 그 막내 그 동서 역할을 참 잘해. 재밌게 그 유도를 하고, 또 그 친구가 또 술 좋아해요. 저하고 또 오늘 둘이서 술, 오늘 많이 마셔야죠. 이제 또. 소맥 한번 해야죠 또. 아유, 그래서 좀 이제 오늘 이제 구정설 이제, 좀 이제 거의들 이제 대부분 또 식사도 다 했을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어느 분들은 저 뭐 저 또 친척들도 다녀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러실 텐데 좀 잘 다녀오시고요. 저는 이제 지금 이제 동서들하고, 처제들하고, 음식 지금 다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또 술도 엄청 많이 사다 놨어요 지금. 제가 이제 맥주 좋아하니까 맥주 페트병만 4개, 거기다가 이제 또 소주 <laughs> 오늘 소맥 하려고 잔뜩 사다 놨습니다. 아휴, 그래서 이제 뭐 아이는 뭐 여행 갔다가 어디 나갔어요. 이제 동서들 처제들하고 이제 오늘 신나게 또 저녁에 먹고 노래방도 한번 가고 그래야죠 또. <laughs> 시청자 여러분, 설날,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올해는 모든 일이 소원성취 되시길 바랍니다. 다 뭐 저기 다 좋지만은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이제 건강이, 사람한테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모든 게 돈도 좋지만은 건강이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전부 다들 더 건강들 하시고, 모든 가족들 행복하게 사세요. 그 몸이 건강치라면요 아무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죽어서 그 돈 싸가지고 관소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 건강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이거. 건강이 벌써 안 좋으면은 벌써 인생 끝난 거예요. 돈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 돈 있으면 뭐해. 근데 그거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관속에 다 담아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건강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돈보다. 여러분들 전부 다들 건강하세요. 아니요. 건강하시고, 딴 거 없습니다. 행복하게 기분 좋게 항상 즐겁게 사세요. 그래야만 또 사는 삶도 즐겁습니다. 삶이 마음을 우울해가지고 저 높은 데만 쳐다보고 그러면 세상 살기 싫습니다. 나는 이렇게 세상 살면서 밑을 자꾸 쳐다봅니다. 그잖아. 밑에. 위 쳐다보지 마세요. 위 쳐다보면 살기 싫어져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이러다가 어떤 사람들 맨날 불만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잘 사는 놈들 막 욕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왜 욕을 해요? 그 못난 소리예요, 그거는. 내가 열심히 살면 되는 거죠. 왜 다 누구를 막 시기하고 그래요. 그냥 내 복대로 사시면 돼요. 복대로. 그럼 행복해요. 그리고 위 쳐다보지 말고 밑에 쳐다보세요. 나보다 못한 사람이 세상에 엄청 많습니다.
세상에 나보다 못 살고 나보다 불행한 사람이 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보면 내가 행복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위 쳐다보고 돈 많아져서 뭐 세상 살기 싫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밑에 나보다 뭐 못하고 진짜 어? 집에서도 못 자고 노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 나보다 우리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응? 하다못해 쪽방에 사는 사람은 저 노숙하는 분, 저 길에서 노숙하는 분 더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노숙하는 사람들도 예를 들어 쪽방에 사는 사람도 불만하지 마세요. 그 사람보다 노숙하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세상 사는 게 더 삶이 더 질이 더 좋아져요. 또 살고 싶어지고 자꾸 위 쳐다보고 불만하고 그러면은 세상 살기 싫어집니다. 위를 쳐다보지 말고 밑에 쳐다보세요. 그러면 나보다 못한 사람 무지 많아요. 그러면 그 위 쳐다보면 삶의 의욕이 떨어져요. 의는 끝이 없어요. 우리 하늘 잡지 못하잖아요, 하늘을. 그러니까 잡지 못하는 거 계속 그래 보세요. 그냥 그런 마음만, 나쁜 마음만 갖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나보다 못한 사람, 그런 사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도 나보다 못한 사람이 얼마나, 그런 생각해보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야, 내가. 내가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내가 뜨뜻한 방에서 자고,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 겁니까? 여러분, 자꾸 불만만 하지 말고, 좋게 좋게 더 좋은 방향으로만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 삶이 아주 좋아질 겁니다. 행복해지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설날 가족들하고 아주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